아이고, 캠핑을 언제 갔었는지 기억이 까마득하다. 안녕하세요. 여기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저희 작업장입니다. 여기 지금 대대적으로 정비 중입니다. 지금 며칠째 하고 있는데 뭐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어요. 너무 오랫동안 정리 안 하고 방치가 돼 있던 데라서 버릴 물건도 많고 이 막 여기저기 산재해 있는 물건들 제자리 찾아주는 거 이게 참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지금 며칠째 했는데 아직 티도 안 나요. 자, 그건 그렇고 오늘도 여기서 작업을 하다가 캠핑 간 지도 오래됐고 지금 날씨도 갑자기 굉장히 추워졌죠? 그래서 어디 뭐 나가지도 못하겠고 해가지고 여기서 고기나 좀 구워 먹으려고 해요. 혼자. 추우니까 장작불도 피울까 하는데 이 동네 사람들 보면 좀 민망할까봐 이렇게 저희 차로 싹 앞을 시선 차단용으로 가려놨습니다. 자, 먼저 의자 갖다 놓고, 테이블은 저 혼자니까 간단하게 요 싸구려 테이블 하나 딱 갖다 놓고, 브루스타. 아, 좀 어두운데? 바람이 지금 이렇게 불거든요? 오케이. 이 테이블이 너무 미끄러워서 안 되겠어요. 요걸 하나 더 놔야 되겠어. 그다음에 브루스타를 여기다 놓고 가만있어 보자. 이렇게 하고, 오케이. 자, 요것도 세팅이라고 이렇게 세팅을 마쳤고요. 일단 날씨가 추우니까 불을 먼저 피울까? 이거 파이어라이터스 사놓고 이게 은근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써요 저는. 근데 또 썩을까봐 그냥 써서 없애버리려고요. 자, 이제 손 좀 씻고 와서 본격적으로 먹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카메라 배터리 다 된 줄도 모르고 계속 혼자 주절대고 있었는데 저답지 않게 좀 말을 좀 많이 했는데 이거 다시 하지는 못하겠습니다. 장작불도 꺼졌어요. 오늘 장작이고 가스불이고 불을 피울 만한 조건이 아니네 날씨가.
이 동네는 이상하게 고양이가 없더라고요. 큰 개 키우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지 그 큰 개 몇 마리씩 데리고 맨날 산책 다니는 그런 그 어르신들 있고 그러거든요, 이 동네. 그래서 고양이가 없나 봐. 제 경험상 맛없는 고기는 차라리 바짝 굽는 게 낫더라고요. 소주병 굴러갔습니다. 아니 네가 무슨 갈비야? 마트에서 산 등심에 무슨 뼈가 씹혀. 와, 이건 선 넘었네. 무슨 오돌뼈야? 아니 이거 먹다가 이빨 다치는 사람 있으면 어떡하려고. 바람 때문에 연기도 저한테 너무 많이 오고 이 불이 너무 날려서 이렇게 가림막을 설치를 했습니다. 임시로. 혼자 먹기에 좀 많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거의 다 먹었네요. 술은 별로 안 마셨어요.
지금 몇 시지? 시계가 없네. 하여튼 아까보다는 바람이 조금 잦아들었습니다. 지금은 거의 안 불어요. 아까는 좀 많이 불었거든요, 바람이. 아니구나. 또 부는구나. 하여튼 이놈의 입이 방정이야. 가스가 다 됐나 보다. 부탄가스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남은 가스 다 쓸 때까지 굽자지. 마지막 두 점 남겨놓고 가스가 사망 직전입니다. 가만있어. 저기 굴러다니던 부탄가스 깡통 하나 본 게 있는 것 같은데. 아싸, 하나 찾아왔습니다. 한 반쯤 남은 것 같아요. 얘도 꽤 있는데. 가만있어 봐. 한 4분의 1 정도는 있는 것 같은데. 잘 들어오는데? 아까 왜 그랬지? 아우, 냄새는 죽이네. 이거 냄새만큼 맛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아까 제가 그 맛없는 고기일수록 바짝 익히는 게 더 좋다고 했잖아요. 그 말은 취소입니다. 오늘 술은 여기까지 마시겠습니다. 오늘 술은 여기까지 마셔야 되는데 소주 병뚜껑이 어디 갔냐? 아, 그러면 다 마셔야 되나? 많이 남았는데? 자, 고기는 다 먹었고요. 술은 그만 먹을 거고, 이 타이밍에 땡기는 게 하나 있죠. 자, 설거지는, 가만 있어봐. 야, 내가 따라놓고 막잔을 안 먹었네. 막잔 마시고. 자, 이제 설거지는 좀 이따 나중에 다 같이 하고, 라면을 하나 먹을게요. 라면. 이렇게 술하고 고기만 먹으면은 라면이 땡기잖아요. 라면 하나 먹겠습니다.
지척에 화장실 있고 아무런 제재사항도 없고 술과 음식에 장작불에 단지 주변 풍경이 없어요. 풍경이. 뭐 시설 잘 갖춰놓고 그만큼 투자를 했으니까 한편으로는 이해도 되는데, 뭐 그냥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은 캠핑장 비용 너무 비싸졌고요. 너무 아까워요. 웬만한 유료 캠핑장은 돈 아까워서 못 가겠더라고요. 이제. 그래도 주말이니 성수기니 하면은 뭐 예약이 꽉꽉 차니까 그렇게 불경기다 불경기다 하는데 그건 도대체 누가 불경기인지 모르겠네. 자, 이제 할 만큼 다 했고 먹을 만큼 다 먹었죠. 딱 커피만 한 잔 더 하겠습니다. 옛날에 물티슈 없었을 땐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을까? 이 물티슈를 많이 쓰는 게 결코 좋은 건 아닌데, 특히 캠핑 가면 물티슈 엄청 많이 쓰죠. 저만 그런가? 이거만큼 편한 게 없죠. 근데 물티슈와 함께 가장 많이 쓰는 게 또 이 키친타올이죠. 헤이 참나. 가끔 보면 내가 힘이 너무 세. 설거지 잘 해갖고 와가지고 땅에다 또 떨어뜨리고. 날씨가 굉장히 차가워졌어요. 건강들 조심하십시오. 자, 이제 제자리 찾아주고 저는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들을 정상적으로 정렬을 좀 시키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
자, 이제 먹고 놀았으니까 또 일을 해야죠. 이 시간에 뭐 약간 미친놈 같기도 하고 언젠가 어디엔가 쓰겠지 하고 쟁여놓고 몇 년 동안 쓰지 않은 것들 다 이제 버릴 겁니다. 심지어 이 중에는 구체적으로 어디에다 써야 되겠다라고 계획까지 세웠던 애들도 많아요. 이게 멀쩡한 것들 뭔가 버리는 게 쉽지가 않은데 또 안 버린다고 쓰는 것도 아니야. 근데 왜 난 이 밤중에 이걸 하고 있냐고. 창고, 사무실, 작업장 가면 갈수록 넓어지긴 하는데 또 가면 갈수록 좁아져요. 뭐 집도 마찬가지잖아요. 좁은 집 살다가 넓은 집 가면은 되게 여유롭게 쓸 것 같은데 또 그만큼 짐이 늘어납니다. 지금 우리 작업장은 짐이 포화 상태를 넘어서 폭발 직전이에요. 폭발 직전. 버려야 돼. 미련 없이 버려야 돼. 짐 정리하다 보면은 어? 이런 것도 있었나? 라고 깜짝 놀라는 것들도 많아요. 그거 다 쟁여놨다가 어디다 쓸 거냐고. 어디에다 쓸 건지는 고사하고 내가 뭘 갖고 있는지도 모르는데. 캠핑 장비나 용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냥 갖고 있는 걸로 써도 충분히 써. 계속 사게 되죠. 근데 꼭 필요한 것 같고 뭔가 새로운 제품 보면은 나한테 되게 유용할 것 같고 그렇게 모으고 사들이다 보면은 진짜 1년에 한 번도 안 쓰는 제품들도 많다니까요. 나중에는 아이고 나한테 그런 물건이 있었는지도 잊어버려. 이것저것 다 해본 캠핑 고수들도 결국에는 미니멀로 가잖아요. 미니멀로. 집에 있으면은 제일 편하죠. 뭐 캠핑이고 뭐고 나오면 고생인데 집에 있는 것보다 장비에 치이다 보면은 다른 걸 즐길 시간이 없어요. 특히 캠핑 같은 경우에는 그 불편함과 고생을 감수하면서 나오는 이유가 집에만 있으면 절대 느낄 수 없는, 그런데 장비에 치이다 보면은 그것마저도 못한단 말이에요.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유튜버들 따라할 필요 없어요. 유튜버는 계속 뭔가를 보여줘야 되거든. 시청자들한테 새로운 거를. 진짜 캠핑 즐기려면은 촬영하지 말아야 돼요. 유튜브 하지 말아야 돼요. 아시다시피 저는 술을 마셨으니까 당연히 집에 못 가죠. 마침 내일 아침 기온이 많이 떨어진다니까 제가 1인용 전기 장판으로 그리고 침낭으로 이 파워 뱅크가 1인용 전기 장판을 켰을 때 과연 충분히 밤을 지낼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이 날씨에 얼마나 춥지 않게 잘 수 있는지 알아볼 겸 차에서 자겠습니다. 이 매트가 네이처하이크 제품인데 얘가 좀, 자, 요만해요. 얘가 좀 신기하기도 하고 좀 웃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바람을 넣어볼게요.
일단 생긴 게 좀 웃기게 생겼어. 이게 바람이 무한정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어느 정도 들어가면은 더 이상 들어가지 않아요. 지금 뭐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제 개인적으로는 요거보다 조금 더 빵빵했으면 좋겠는데 실제로 누워서 자보면은 되게 편합니다. 요 위에 담요를 하나 깔게요. 베개. 어딘가 빵꾸나, 어씨, 밖으로 빠졌다. 아이씨. 어딘가 빵꾸가 났지만 그 빵꾸 난 대로 자기 혼자 바람이 들어가는 베개. 자충 베개인데 저게 빵꾸 났거든요. 어딘가? 이게 어딘지 모르겠어요. 근데 또 그 빵꾸 난 대로 바람이 들어가. 혼자. 전기장판. 이게 좀 추운 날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데는 괜찮은데 이 어깨 쪽이 으실으실 하거든요. 한겨울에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때는 또 다른 대책을 세워야 되겠죠. 파워뱅크는 지금 거의 완충 상태거든요. 침낭 요렇게 해갖고 오늘 자볼게요. 어? 뭐가 꺼졌지 지금? 씨. 에휴. 자, 잘 준비는 끝났고요.